관재가 좀 많아요.
음.
관재가. 그리고 구설도 좀 많지만 관재로 인해서 돈이 많이 새나가는 걸로 보여. 작년에 묵혀있던 관재가 다시 일어나온 것도 있을 거예요. 주변의 사람들도 좀 떨어져 나가는 게 보여. 많이 안 좋다. 그치? 올해 안 좋은 띠가 음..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엄지보살입니다.
네, 선생님 이사하셨다고.
네, 이사했습니다.
네, 여기가 어디죠?
<laughs> 네, 여기는 강북구 미아동입니다.
아, 마포에 안 계신 거죠?
네. 네, 마포에 없어요. 마포에 계신 줄 알고 이렇게 전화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 이사했습니다. <laughs>
이번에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이제 반대로 좀 조심해야 되는 어, 신축년에 진짜 미리 조심해서
네. 음, 그렇죠. 음, 그렇죠. 좋은 거보다는 안 좋은 거 듣는 게 더, 내가 좋은 거 대박 나는 띠 그런 것만 너무 치우치지 마시고 안 좋은 걸 미리 막아가라는 의미에서 이런 말씀해드리니까 이런 거에 좀 귀담아 들으셨으면 좋겠어요. 올해 안 좋은 띠가 음, 첫 번째 개띠가 좀 안 좋아요.
어,
그리고 양띠가 좀 안 좋아. 양띠가.
어,
아우, 나 양띠 안 좋다 그러면 내가 가슴이 아픈데. 내 주변에 양띠가 있어서 하, 양띠 공수가 참 잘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. 근데 이게 마음대로 안 되네. 아우, 너무 안타까워 죽겠어.
그래도 이렇게 미리 안 좋은 거를 알고 대비하면 되잖아요, 선생님.
네. 음. 음. 아, 근데 작년에도 양띠 안 좋다 그랬다고. 굉장히 힘들었는데 양띠들. 뱀띠도 안 좋아. 근데 이 중에서 제일 안 좋은 띠들은 개띠하고 양띠야. 개띠는 관재가 좀 많아요.
음,
관재가. 그리고 구설도 좀 많지만 관재로 인해서 돈이 많이 새나가는 걸로 보여. 근데 이 관재가 아직 시작이 안 됐다면 아마 작년에 묵혀있던 관재가 다시 일어나온 것도 있을 거예요.
아,
이게 작년부터 시작이 된 걸로 보여요. 음, 그래서 작년에 이제 수면이 안 올라온 거지.
음,
잠자코 이게 있다가 준비하고 있다가 이게 튀어 올라온 거죠. 하, 관재가 많이 안 좋아.
음,
그래서 금전이 많이 새나갈 걸로 보여요. 그리고 이 개띠들이 올해는 또 주변의 사람들도 좀 떨어져 나가는 게 보여. 많이 안 좋다. 그치?
이별,
뭐 연인과 이별도 있을 수 있겠지만 지인들 간에도 이별수가 좀 보여요. 뭐겠어요? 처신을 잘못한 거지. 내가 대박이 나려면 지인들하고도 잘 지내야 돼. 대인관계가 좋아야 돼요. 혼자만 잘났다고 독불장군으로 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사업도 마찬가지고 영업도 마찬가지고 다 모든 게 대인관계가 좋아야 돼. 근데 잘 못하셨나 봐들. 내가 예를 들어서 관재가 걸렸어. 그럼 힘들지. 누군가한테 터놓고 좀 의논도 하고 싶고 상의도 하고 싶고 그러잖아. 그럴 곳이 없는 거야.
답답하네요.
음, 그러니까 조금 많이 답답하죠. 그러니까 이분들은 좀 상담해서 올 한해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어. 그리고 양띠들도 작년에 그래도 조금 낫었어. 막 연말쯤 돼갖고는 코로나라고 해도 괜찮았는데 올 한해 또 막히네. 금전도 좀 막히고 하던 일도 잠시 쉬어가라고 또 그러고 그래. 개인적으로 저는 진짜 양띠들 기도 열심히 하는 편이긴 하거든요. 저희 신도분들 중에도 양띠들이 좀 있어서 많이 하곤 하는데, 아 근데 안 되네. 운이 너무 안 좋으시네. 음, 그래서 이분들은 어, 올해 요즘에 홍수매기 같은 것도 많이 하잖아요. 어, 정월달이고 하니까 좀 안 좋은 분들은 정월달에 가서 진짜 지금부터라도 좀 홍수매기를 하든가 액땜을 좀 하고 올 한 해를 잘 넘겼으면 좋겠어. 그래야 그나마 조금이라도 수월하지 않을까. 그렇게 갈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. 우리 뱀띠들도 금전이 새나가 아마 모아놓은 거 <laughs> 조금씩 조금씩 나가네.
작년, 재작년에 뱀띠분들이 너무 힘들어서 진짜 먹고 죽을 돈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.
음, 너무 힘들었어. 음, 맞아. 많은 분들이 뱀띠들은 좀 안 좋다 소리 많이 하셨어요. 근데 또 금전이 새는 걸로 보여. 안타까워 정말. 근데 뱀띠분들이 많이 빌고 닦고 사셔야 되는 분들이 많아요. 공줄이 세거든. 그리고 입 좀 닫고 살아야 되고 말실수 하지 말고 말 조심히 하고 살아야 돼. 올해 신축년에 이렇게 조심해야 되는 나이띠 이렇게 말씀해드렸어요. 잘 알고 꼭 새겨듣고 어, 좀 막아가시는 방법들이 있으면 막아가시고 미리 땜을 하고 가야 되는 분들은 좀 땜을 하고 그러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조심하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말씀드려봤어요. 감사합니다.